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제가 길러오던 그 차수국이라고 하는 그 수국이 있어요. 그 수국을 가지고 감로차, 이 설탕에 뭐 1000배 정도의 그 단맛이 나는 이 차수국을 오늘 지금 오전에 그늘에 말려가지고 살짝 이렇게 좀 풀은 죽어 있는 상태인데, 제가 이 감로차, 제가 작년에 이것을 재배하면서 차를 만들어서 먹어봤더니 굉장히 아침에도 상큼하고 입에 그 참 단맛이 계속 하루 종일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 당뇨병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선호 식품이더라고요. 제가 저기 한 작년에 화분을 40개에서 지금 한 100개 정도 늘렸는데, 제 목표는 이제 이거를 한 10,000개를 늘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화분은 많이 늘릴 수 있지만 이것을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작년에 한번 이것을 차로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봄이 돼가지고 잎들이 무성해서 잎을 몇 개 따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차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시연을 해드리려고요. 아직은 저도 이제 초보지만 작년에 제가 만들어서 마셨던 그대로 한번 제가 진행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잎을, 얘가 꼭 깻잎 같죠? 깻잎 같은데 지금 한 6시간 정도 지금 반그늘에서 이렇게 말렸어요. 잎을 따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눅눅해졌는데, 얘가 진짜 못 믿으시겠지만 얘 조금 따서 이렇게 입에다가 지금 이 상태로도 조금 이렇게 따서 입에 넣고 오물오물 하면 진짜 단맛이 오래 가요. 아침에 그 칫솔질하고 그 개운한 그런 맛처럼 입이 향이 한 서너 시간씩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그 수국을 그 기르기 시작했는데, 또 제 아내가 이제 당이 좀 있어가지고 이 무엇이 좋을까 해서 이 식물을 기르고 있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렇게 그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걸로 그 차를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봤죠. 예, 아무튼 그 작년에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그 배웠던 대로 한번 그 시도를 해볼 테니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먼저 이제 이것을 주물러서 야들을 많이 그 주물러 줘서 이렇게 폈다, 얘들한테 이렇게 그 흔적을 많이 구부림이 많이 있을 때 얘들이 그 단맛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펴 있는 상태와 이 쭈그러진 상태. 그리고 이제 이 상태로 또 쪄야 돼요. 이렇게 이제 환을 만들어서 다시 폈다가 다시 또 이게 이 주름살이 많이 가게 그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아까 이런 지금 이런 상태를 이렇게 그 주름이 많이 가게, 그래야 단맛이 더 강하더라고요. 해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뻣뻣했을 때는 약간 씁쓸한 맛이 나는데, 많이 이렇게 주물러서 으깨주면 단맛이 굉장히 그 많이 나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1차적으로 이제 얘를 그 이렇게 많이 으깨주는 그 저기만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으깨 놓은 상태에서 이제 전기밥솥에 한 12시간 정도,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를 쪄야 돼요. 쪄 놓고 이제 찐 상태에서 다시 또 이제 건져 가지고 꺼내 가지고 그늘에서 좀 말린 다음에 유념이라고, 그것은 그 다음 그 이제 내일 밥솥에 쪄놓고 이걸 한 뒤에 밥솥에 쪄놓고 내일 반그늘에 그 말린 상태에서 다시 또 이제 그 유념이라고 볶아야 돼요. 볶아서 이제 완전 그 녹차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요런 상태를 요렇게 만드는 과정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뻣뻣했던 것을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 작업만 좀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 오늘 많이는 못 따고 일부 조금 따와 가지고 누가 좀 그 부탁을 해 가지고 몇 병 그 드리려고 지금 오늘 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이 당뇨 환자나 모든 분들한테는 가정에서 이것을 화분 하나씩이라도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 키울 수 있는 참 미래 그 기대주 식품입니다. 식품 반려 그 재테크의 그 묘목. 제가 그것을 지금 굉장히 주력 산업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아마 괜찮을 거예요. 집에서도 이렇게 이걸로도 그 김치 담글 때도 또 단맛을 요걸로 물을 내더라고요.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한 3년 전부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아직은 지금 번식만 시키느라고 수량을 많이 늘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얘를 지금 이 1차 이 유념을 먼저 할 거예요. 이제 주물럭거려서 이렇게 얘를 많이 이렇게 실금이 많이 가게끔, 그래야만이 더 단맛이 더 나더라고. 막 이렇게 축축 늘어질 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밥솥에 한 10시간 정도 찔 거예요. 보온밥솥에. 이래놓고 이제 그늘에 말려 가지고 또 볶아야지. 아마 그런 그 저기를 순차적으로 한번 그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지금 이렇게 그 단맛이 많이 풍기네요. 제가 잠깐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한 장 한 장 하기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오늘 그 수확한 이 차수국 잎을 이거 한 장에 1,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 가겠어요? 너무 강하게 해도 안 되고 부드럽게, 나물 묻히듯이. 아이고, 향이 좋네. 너무 강하게 하면 얘들이 즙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부들부들 부드럽게. 원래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화환을 지었다가 다시 폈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하는데 지금 양이 조금 이렇게 되니까 어느 세월에 그렇게 할 거예요. 진짜 단맛이 그냥 진동을 하네요. 이걸 옛날에 지금 절이나 이런 데 가보면 녹차 만들 때 솥뚜껑 위에서 이렇게 많이 비비거든요. 제가 몇 년 전부터 이것에 많이 빠졌어요. 이 맛을 한번 보면 하여튼 많이 비벼줄수록 얘들이 단맛이 많이 나요. 근데 얘들은 또 인체에 흡수되는 게 아니라 배출이 되거든. 예, 그래서 그 당뇨 환자들이 요걸 많이 찾더라고요. 아마 미래 그 집에서도 화분에 한 10개 정도만 키워놓으면 한 가족이 충분히 그 소화해내겠더라고요. 잎 하나가 부서지지 않게, 하나하나가 부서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풀이 다 죽을 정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정성이에요, 정성. 너무 강해도 안 되고 약해도 안 되고. 이게 중국이 보면 그 차 문화가 굉장히 그 오래됐잖아요. 저는 미래 전략산업으로 이 재테크에는 이만한 그 가정에서도 그 키울 수 있는, 그러면서 건강식품으로 요만큼 좋은 게 없더라고. 지금은 다 웰빙이고 그 건강식으로만 이렇게 찾아가는데, 이렇게 해서 그 좁은 공간에서 저는 이런 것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지금 4개에서 40개, 40개에서 80개, 지금 오늘 160개까지 늘렸는데 이걸 또 삽목을 다 했어요. 삽목을 해가지고 정성이 정성. 특히 노래하시는 분들이나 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진짜 아침에 이런 것들 하나 딱 지금 생잎을 따서 그 종이컵에 두 이파리를 넣어가지고 따순 물에 이렇게 넣어놨는데 굉장히 잘 우러나요 또. 예, 그때도 이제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한참 주물러서 그냥 생잎 그대로 깻잎처럼 놓아두면 그 단맛이 안 나고 이렇게 유념을 많이 해줘야만이 그 단맛이 더 나요. 완전히 이제 이 풀이 죽었죠. 이 정도까지.
이제 이렇게 해서 오늘 밤에 밥통에다 찔 거예요. 한 10시간 정도 쪄가지고 이제 내일 아침에 방 그늘에 말려서 또 이제 볶으면서 계속 또 아까 같은 그 저기를 한 9번, 10번 이렇게 반복을 해야 돼요. 이 정성이 아니면 이것을 또 야채처럼 꽉 눌러서 짜버리면 이 안에 있는 모든 그 성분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없애죠. 아까 지금 이파리 한 장이 이 정도까지 됐잖아요.
신기하죠? 이렇게 기를 죽이는 게 기를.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1차 감로차 만드는 제가 이제 재배하고 있는 차수국으로, 이게 뒷발이 한 장에 1,000원씩이다니까. 깻잎보다 비싸요. 이게 얼마 치겠어? <laughs> 이렇게 붙여놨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 말리면 한 두 잎 정도 이렇게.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 좀 더 해야 하는데 영상이 너무 길 것 같아서 지금 여기서 적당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향도 좋고 단맛이 지금 진동을 해요. 이렇게 많이 버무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밥솥에 넣어가지고 떡지듯이 쪄가지고 이제 내일 아침에 이제 반그늘에 말려가지고 오후에 이 시간 정도에는 이제 볶으면서 이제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1차 차수국 감로차 만드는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